안녕하세요. 뉴빌드 남경엽 대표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인테리어를 할 때 문짝이 너무 더러워서 문짝을 페인팅을 셀프로 하려고 하거나 또는 통째로 교체를 하려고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어떻게 인테리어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목창은 우리 문짝을 이야기를 하는 건데, 그럼 관련자를 보면서 같이 얘기해 볼 수 있도록 할게요. 목창공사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집이 있다고 하면 문짝, 목창호라고 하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 맞습니다. 일단은 방문들이 있죠. 방문. 보통 일반적으로 방이 이제 세 개면 세 개, 네 개면 네 개 이렇게 있는데, 요거 말고 추가로 하나 더 있죠. 뭐냐면 욕실문입니다. 이게 차이가 뭐냐면, 우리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말 그대로 그냥 방문이에요. 그런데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욕실에 들어간 문이기 때문에 욕실문 같은 경우는 조금 다릅니다. 무슨 얘기냐면요, 욕실 같은 경우에는 물을 쓰는 공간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오래된 아파트 같은 경우, 오래된 주택 같은 경우 보면 욕실문 하부에는 다 터져 있잖아요. 그 왜 그러냐면 그게 더블유디라고 해서 우드도어인데, 그 우드도어 나무가 물을 자꾸 먹으니까 터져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욕실 같은 경우는 특히나 피디, 피브이씨 도어라고도 하고, 그리고 요새는 에이비에스 도어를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에이비에스 도어로 교체를 해야만 문짝이 터지는 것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문을 보면요, 지금 이렇게 모델하우스처럼 깔끔한 문이 있는 반면에 지금 이런 문, 하, 이런 문, 오래된 주택 보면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정말 체리색, 막 지긋지긋한 체리색, 요런 문 바꾸고 싶은 생각 많이 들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문을 인테리어 할 때는요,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셀프, 두 번째는 그냥 막 교체, 그냥 바꿔버리는 거죠. 돈만 많으면 그냥 다 교체해버리고 싶죠. 근데 실질적으로 가격이 많이 들어가니까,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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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들어가니까 다 교체를 못 한단 말이에요. 보통 보면 문짝당 기준으로 하는데요, 어떤 제품을 쓰는가에 따라 좀 다르고, 또는 도어 랩을 어떻게 하는가에 따라 좀 다르긴 하지만, 보통은 이제 사십에서 오십만 원, 그리고 그보다 더 비싸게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시공 포함해서. 그러면 예를 들어 다섯 장만 되더라도 뭐 이백오십만 원이 넘어갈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한다? 셀프를 한다. 근데 셀프는 종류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페인트 칠하는 페인트 부숴가지고 그냥 그 페인트 칠하는 방법 하나. 두 번째는 뭐 필름으로 시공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 셀프 인테리어를 하는 이유에 대한 거를 명확하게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셀프 인테리어 왜 하세요? 셀프 인테리어는요, 장점과 단점이 분명히 나눠져 있습니다. 장점 뭘까요? 비용 절감. 당연히 비용이 절감되죠. 그냥 내가 하니까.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예요. 그냥 뭐 그런 식으로 하도 되고. 마지막으로 자기애가 커집니다. 내가 했기 때문에 하, 아들아, 어, 딸아, 어, 아빠가 방문 직접 칠했어. 하, 이렇게 뿌듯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단점이 있어요. 단점. 단점이 뭐냐면, 첫 번째, 잘못하면 병이 날 수가 있어요.
오래 한 분들도 일을 하면 힘든데 처음 하시는 분들이 쉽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막 도배 같은 거 한다고 막 천정에 이렇게 바르잖아요. 그럼 어떻게 된다? 어깨가 아파가지고 막 일주일 동안 막 파스 붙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잘못하면 병날 수가 있다. 두 번째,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수가 있어요. 그냥 세월아 네월아 그냥 자기가 하는 거니까 그냥 계속 칠하고 있는 거야. 계속 바르고 있고 막 그런 부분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안 하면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퀄리티가 다르다는 얘기죠. 어, 우리가 오래된 숙련공들이 일을 하는 것과 본인이 작업하는 건 완전히 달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는 이유는 뭐다? 돈을 아, 절약하기 위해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에 그 경계선에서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에 대한 거는 본인이 판단해서 진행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셀프를 한다고 했을 때는 가성비가 좋은 공정으로 진행하는 게 좋아요. 그럼 그 가성비가 좋은 공정이 뭘까요? 저는 크게 한 두 가지 정도로 보는데, 첫 번째가 도장, 두 번째가 필름입니다. 오늘은 문짝 도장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볼게요. 자, 우리 이런 집 하, 많죠. 옛날 대 오래, 오래된 주택 같은 거 보면 이런 문짝 많잖아요. 이거 보면, 여기 보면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제 문 몰딩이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이 엄청 또 많아. 하, 옛날에는 이렇게 클래식한 느낌으로 연출하기 위해서 이런 게 엄청 많이 들어갔어요. 그리고 이런 거, 이런 거, 하, 몰딩, 몰딩, 정말, 하, 이 몰딩 보면 전부 다 체리색이야. 어떻게 하나같이 전부 다 오래된 집들은 그냥 체리색으로 다 그냥 마감을 했는지 정말 싫은 거죠. 우리가 기본적으로 도장을 할 때는 지금 보는 것 같이 기본 자재들이 좀 필요합니다. 왜? 이런 것들이 기본 바탕 작업을 하는데 필요한 자재들이기 때문이죠. 보면 scraper, scraper는 뭐냐면 이렇게 막 긁어내는 게, 앞에 요즘 보면 여기 칼날 같은 게 있거든요. 여기서 막 긁어내는 겁니다. 그리고 handy putty, putty 같은 경우는 뭐냐면 면이 좋지 않을 때 면을 잡을 때 쓰는 거고, 스틸 헤라라고 있는데 이게 뭐냐면 그 퍼티 같은 걸 바를 때 우리가 아, 헤라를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커버링 테이프, 마스킹 테이프 이런 건 뭐죠? 모양 작업을 할 때 사용하는 거고, 사포, 사포는 면을 문지를 때 쓰는 거고, 뭐 카트칼이나 접착제 이런 것들도 필요할 때 사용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기본 자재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가격도 뭐 얼마 되지도 않기 때문에 이렇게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뭘 해야 되냐면, 우리가 도장 막 문짝을 막 칠해야 되는데 바로 칠하는 게 아니고요. 보양 작업을 먼저 해야 돼요. 왜? 이게 막 튈 수가 있잖아요. 페인트 칠하다 보면 밑에 툭툭 떨어지기도 하고 붓질하다 보면 옆으로 튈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몰딩이 지나가는 자리 밑에 이렇게 에어컨이 있으면 에어컨을 다 보양을 하고, 그리고 이제 밑에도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여기 커버링 테이프로 이렇게 보양을 합니다. 바닥은 텐텐지인데요. 요거는 이제 철물점이나 인터넷에서도 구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사서 보양을 해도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보는 것처럼 우리가 문짝에 도장을 한다고 할 때 바로 페인트하면 됩니까? 아니죠. 기본적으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손잡이를 제거를 해야 됩니다.
손잡이를 제거를 하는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요거 있죠. 요렇게 홈 있죠. 홈에다가 송곳이나 뾰족한 것들을 이렇게 탁 누르면 이게 분리가 돼요. 요렇게. 그리고 이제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있는 부분에 커버를 돌리면 되는데 이제 오래되면 이 커버가 안 돌아가. 그때 어떻게 하냐면 망치로 그냥 때려. <laughs> 때리면은 이게 이제 풀리면서 돌아갑니다. 아, 그렇게 커버가 분리가 되고 나면 삼 번, 사 번, 오 번에 있는 이미지의 피스를 풀게 되면 손잡이가 쏙 빠지게 돼요. 그럼 어떻게 된다? 동그랗게 비어져 있겠죠. 자, 요 형태에서부터 도장을 시작하는 겁니다. 그런데 도장을 이때도 바로 시작하는 게 아니고요. 첫 번째는 뭐다? 이물질을 먼저 제거합니다. 도장을 페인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 표면에 뭐가 붙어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표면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스크래퍼로 일단 뭐 울퉁불퉁하거나 뭐가 묻어 있거나 하는 것들을 제거를 해줍니다. 그리고 몰딩을, 몰딩을 도장할 때 이게 정말 중요한데요. 도배 연결 부위를 절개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절개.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우리가 도배를 새로 붙이려면 도배지, 기존 도배지를 철거하잖아요. 철거를 할 때 절개를 하지 않으면 기존 몰딩에 붙어있던 그 도배지가 뜯어지면서 어렵게 우리가 페인트를 해놨던 그 부위가 도배지가 뜯겨 나가면서 도장도 같이 뜯겨 나가는 불상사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필히 도배와 몰딩이 만나는 부위를 절개를 하고 페인트를 해야 된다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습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자, 그리고 우리가 필요한 게 뭐냐면 젯소, 그리고 페인트, 롤러, 붓 요렇게 필요한데요. 젯소라고 하는 건 뭐냐면 우리가 기존의 면에다가 페인트를 바르게 되면 페인트가 잘 먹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지 작업이라고 해서 페인트 칠이 잘 될 수 있도록 먼저 밑작업을 하는 제품이 젯소라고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조색 페인트는 뭐냐면 말 그대로 우리가 방문을 뭐 흰색으로 하고 싶어, 또는 회색으로 하고 싶어, 또는 뭐 녹색으로 하고 싶어 라고 할 때 그 본바탕이 되는 페인트 칼라를 조색 페인트라고 하죠. 그리고 뭐 롤러하고 붓이 있는데, 이때 롤러 같은 경우에도요, 보면은 요게 털이 좀 약간 파일이 긴 게 있고 짧은 게 있거든요. 근데 문 같은 거를 칠할 때는 단모가 좋습니다. 짧은 거. 단모가 좋고, 아, 롤러와 손잡이가 같이 붙어 있는 제품 말고요. 리필용으로 해야 다음에라도 쓸 때, 아, 롤러만 교체를 해서 쓰면 되기 때문에 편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붓이 필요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요. 문 색깔을 본인이 원하는 컬러로 하려고 할 때 어떻게 하면 되는지에 대한 그 팁을 좀 말씀을 드리면요. 이게 우리가 그 페인트로 하면요, 페인트 종류가 엄청 많잖아요. 그 중에 뭐 던 에드워드 제품도 있고, 벤자민 모 제품도 있고, 노루 페인트, 삼화 페인트 뭐 등등등 많고. 근데 이런 데 가면요, 이렇게 샵에 가면 실질적으로 요렇게 색깔 같은 것도 조색을 해줘요. 본인이 원하는 컬러를 선택을 해서 그 사장님한테 이야기해주면 그 색깔을 제조를 해줍니다. 그래서 본인이 원하는 컬러는 매장 가서 어, 상담도 받으면서 컬러를 제조해서 사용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이게 중요한 거, 우리가 문짝에다 페인트를 칠해야 되는데 페인트가 얼마나 들어가는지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계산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기본적으로 일 리터, 우리가 일 리터로 파는데요. 이렇게 작은 캔으로 팔고 그거보다 이제 큰 캔들도 파는데 일 리터 기준으로 했을 때 한 개 보통 뭐 이만 오천 원, 그보다 더 비싼 것도 있고 싼 것도 있습니다. 십이 제곱미터에서 십육 제곱미터를 칠할 수가 있습니다. 한 번 칠하는 기준으로 봤을 때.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문짝과 문틀, 한 개의 문짝과 문틀을 기준으로 했을 때요. 보통은 문틀까지 포함해서 가로가 일 미터, 높이가 이 점 삼 미터. 그러니까 문짝 사이즈는 한 이 미터인데 그 위로 이제 뭐 람마가 올라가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이 점 삼 미터를 보고 양면이니까 곱하기 이를 했을 때는 한 사 점 육 제곱미터가 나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도장 같은 경우는 페인트를 할 때는 이 회 도장이 기본이거든요. 이건 결국은 무슨 얘기냐면 한 리터 기준으로 봤을 때 일 점 오 개소 정도 칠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우리 집에 예를 들어서 문이 뭐 다섯 개다 라고 하면 몇 리터가 필요하다? 그렇습니다. 삼 리터 정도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그러면 이제 문을 본격적으로 칠해야 되는데요. 페인트를 하기 전에 젯소부터 먼저 발라야 됩니다. 근데 젯소를 바르는데도 방법이 있습니다. 뭐냐면 문을 칠하더라도요, 문 프레임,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런 프레임들 있죠. 요런 프레임들을 먼저 붓으로 칠하고 난 뒤에 롤러 작업을 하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젯소로 도포를 하면 되는데요. 젯소 같은 경우는 바탕면이 페인트가 잘 되게 하기 위해서 쓰는 거기 때문에 한 번 정도만 해도 된다. 그리고 만약에 기본 컬러가 너무 센 거라고 하면 젯소보다는 페인팅을 이 회에서 삼 회, 삼 회에서 사 회 정도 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기본적으로 젯소를 딱 마감을 하잖아요. 그러고 난 다음에 뭘 해야 되냐면, 어, 페인트를 하면 되는데, 여기 페인트는 그레이 컬러로 했어요. 하는 방법은 똑같아요. 젯소를 칠하는 방법은 똑같이 코너 부분 그리고 몰딩 부분에 전부 다 붓으로 먼저 하고 나머지 부분들을 롤러질을 한다. 그리고 천정에 있는 요 몰딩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한다. 그런데 천정에는 젯소도 흰색인데 페인트도 흰색이죠. 천정 같은 경우는 전부 다 보통 흰색으로 하는 게 무난합니다. 이렇게 일 회를 도포를 페인트를 하고 난 다음에 중요한 게 있어요. 퀄리티를 올릴 수 있는 정말 특급 노하우 제가 설명드릴게요. 자, 뭐냐면요. 페인트를 하고 난 다음에 일 회 페인트를 하고 난 다음에 완전히 건조를 시키고 나서 바로 두 번째 페인트를 하지 마시고요. 사포 있죠. 사포는 이제 백팔십 방 정도 되는 사포로 면을 전체를 다 한번 갈아냅니다. 이때 갈아내는 이유는 뭐냐면 두 번째 페인팅이 잘 먹게 할 수 있도록 하는 건데요. 이때 너무 막 때밀듯이 빡빡 미는 게 아니라 손에 힘을 빼고 이렇게 슬슬슬 문질러 주면 되는데요. 요 작업 뒤에 정말 중요한 게 있어요. 뭐냐면 요런 코너 부위들 있죠. 요런 코너 부위들. 요런 부위에 실리콘 작업을 한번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물티슈로 샥 닦아냅니다. 이게 왜 작업을 하냐면 아무래도 우리가 페인트를 할 때 붓이나 롤러가 요런 코너 부위들은 잘 도장이 안 먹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우리가 실리콘 작업을 해놓으면 아주 잘 페인팅이 된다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습니다. 요 부분 필히 한번 꼭, 꼭 해보시고요.
그리고 뭐 조금 더 내가 퀄리티를 올리고 싶다라고 하면 삼 회 정도까지 하면 본인이 원하는 칼라의, 본인이 원하는 칼라의 이쁜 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가 문짝이 너무 더럽거나 정말 지긋지긋한 체리색을 바꿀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 셀프 인테리어 중에서도 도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좋았나요? 그럼 댓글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다음 시간에는 문짝을 교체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제발.